배우 백지원이 남자친구 속 캐릭터만큼 따뜻하고 진솔 한 종영소감을 전해 눈길을 모은다. tvN 수목드라마 남자친구에서 진혁, 박보검 분의 엄마 주연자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백지원이 드라마 종영과 함께 애정 가득 담은 소감과 감사 인사를 전했다. 백지원은 오래도록 마음에 담아두고 싶은 남자친구와 함께 한 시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행복했었다. 종영을 맞이해 함께한 캐릭터들을 보내려니 아쉽고 서운하다며 감독님, 작가님, 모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고생 많으셨다. 그동안 남자친구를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린다. 고맙습니다라고 종영 인사를 따스히 건넸다. 남자친구는 한 번도 자신이 선택한 삶을 살아보지 못한 수연, 송혜교 분과 자유롭고 맑은 영혼 진혁의 우연 한 만남으로 시작된 설레는 감성 멜로드라마로 아름다운 영상과 배우들의 호연으로 안방극장의 사랑을 받았다. 극중 백지원이 연기한 연자는 동화호텔의 대표인 수연과 진혁의 교제 사실을 알고 처음에는 상처받을 아들을 걱정해 이들 커플의 사랑을 반대하며 애끓는 모정으로 시청자들을 함께 울렸다. 하지만 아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믿음으로 수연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면서 마지막까지 애잔하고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다. 백지원은 자상한 어머니의 모습에서부터 아들로 인해 눈물을 흘리며 아파하는 모습, 결국에는 수연을 진혁의 여자 친구로 인정하면서 따뜻하게 챙기는 모습들을 현실적으로 세밀하게 연기해내면서 호평을 받았다. 백지원이 그려낸 사랑하는 자식을 향한 순전하고 친밀한 모성애와 그 안에 담긴 애틋하고 강한 우리네 어머니상이 시청자들의 많은 공감을 이끌어냈다.
그동안 연극, 영화, 드라마 등 장르를 넘나들며 수많은 작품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던 백지원은 지난해 드라마 훈남정음 친애하는 판사님께에 이어 올해 남자친구까지 매 작품마다 인상적인 캐릭터를 만들어 내면서 밑보배 활약으로 안방극장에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한편 백지원은 에스비에스 새 드라마 열혈사제의 걸그룹 멤버 출신이라는 반전 사연을 지닌 구담성당 주임수녀 김 인경 역으로 시청자들과 만날 예정이다. 열혈사제는 오는 이월 십오일 오후 열 시 첫 방송된다. 이십사일 방송된 tvN 수목드라마 남자친구, 극본 유영, 아, 연출 박신우, 십육 회에서는 차수연, 송혜교 분, 가, 김진혁, 박보검 분에게 용기 내서 찾아왔고 두 사람은 재 결합했다. 이날 진혁은 헤어지자는 수연에게 당신은 이별을 해라. 난 사랑을 할 거다. 다시 내게 하자. 당신의 이별이 이기는지 나의 사랑이 이기는지라며 변함없는 사랑을 보였다. 수연의 아버지 차종현, 문성근 분은 끝내 구속됐다. 어머니 진미옥, 남기애 분, 이태경그룹 김화진, 차화연 분으로부터 불법 정치 자금을 받았다고 자백하면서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화진은 분노했고 종현은 수연아, 이제 바로 잡혀가는 중이다. 속상한 일 아니다며 딸을 달랬다. 미옥은 뒤늦게 집에 도착한 수연에게 식사 시작하는데 검찰이 왔다. 밥이라도 먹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처음으로 밥했단 말이야. 내 아빠 미워 죽겠다고 말했다. 이에 수연은 엄마가 아빠 뜻 따라서 나서줄지 몰랐다. 고 말했고 미옥은 한 번은 엄마처럼 해야 될 것 같았다. 감동할 건 없다. 아직도 백 번 후회하는 중이다. 고 답했다.
재판 끝나면 여행 가자는 수연의 말에 미옥은 호텔 이나 잘 지켜라. 아빠가 정치인 양심으로 나선 거라지만 너 태경에서 지키겠다고 뛰어든 거다며 차가운 면모를 보였다. 이때 수연은 진혁의 문자를 떠올렸다. 진혁은 수연씨 두렵죠? 많이 울진 말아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 마음을 잊지 말아요. 다 잘 될 거 예요라는 문자로 수연을 응원했던 것. 수연은 미옥에게 이럴 때 우리 힘내자 말해주면 좋겠다고 말했고 미옥은 부질없는 말이다고 말했다. 수연은 우리도 연습하자. 다들 그러고 산다더라. 어색하고 부질없어도 연습하면서 살자며 서로를 위로했다. 진혁은 엄마 주연자, 백지원 분을 만나러 왔다. 연 자에게 엄마 마음도 사랑이고 그 사람 마음도 사랑이다. 나니 두 사랑 다 지킬 거다. 엄마가 이해할 때까지, 그 사람 죄책감 벗어날 때까지 내 자리에서 기다릴 거다고 말했다. 연자는 엄마는 무서웠나 보다. 아빠한테는 너 다칠까봐 싫다고 했는데 사실은 무서웠나 보다. 엄마 미워해도 괜찮다며 눈물을 흘렸고 진혁은 나 엄마 사랑한다며 웃어 보였다. 진혁은 남명식, 고창석 분에게 제 인생이 새드는 없다 며 부탁을 했다. 수연을 집까지 데려다주고 싶었던 건 놀라는 수연에게 진혁은 운전만 하겠다. 난처하게 하려고 온 거 아니다. 괴롭게 할 마음 없다. 그냥 집까지 편하게 데려다주고 싶어서 그것만 하게 해달라고 말했다. 꼭 봤으면 좋겠는 사진이다며 수연에게 필름을 건넸다. 수연은 당신만 모르는 차수연이 여기 있다고 말했다. 연자는 수연을 찾아와 아무래도 내가 잘못한 것 같다. 진혁이가 나도 사랑이고 대표님도 사랑이라고 한다. 그래. 서 그 사랑 다 지킬 거라고 두 사람 마음인데 내가 걱정이 앞서서 그만이라고 말했다.
이에 수연은 어머님 잘못이 아니다며 제가 어머님 말씀 때문에 헤어진 거라면 매일매일 어머님 찾아뵙고 매 달렸을 거다. 제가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건 어머님 걱정하시는 부분이 저도 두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다. 제가 진혁 씨 참 좋아한다. 좋아해서 제가 겪은 힘든 것들 겪지 않았으면 했다. 어, 어머님 잘못이 아니다. 진혁 씨 말이 맞다. 이런 저도 이게 사랑이라 헤어진 거다. 마음 쓰지 말라고 답했다. 연자는 언제 또 한 번 드시러 오셨으면 좋겠다며 직접 만든 음식을 들고 왔다. 화진은 검찰에 출두하기 전 정우석, 장승조 분에게 숨만 쉬고 살던 차수연을 변하게 만든 게 태경의 후계자가 아니라 어느 동네 과일가게 아들이라는 게 자꾸 거슬린 다며 그토록 수연을 공격했던 이유를 털어놨다. 진혁은 수연에게 구두를 보내며 당신은 단 하나의 사랑이라는 거 잊지 말라는 편지를 썼다. 이를 본 수연은 눈물을 흘리며 뛰쳐나왔다. 그녀는 진혁 이 선물한 필름을 받고 행복하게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됐다. 눈이 내리던 날 수연은 진혁에게 달려왔다. 진혁은 놀이터 시소에 앉아 있었다. 수연은 놀이터 사라지면 어떡 하냐. 나만 모르는 내 마음을 봤다. 진혁 씨랑 같이 있던 시간들 다 웃고 있다. 내가 그렇게 행복하게 웃고 있는지 몰랐다고 말했고 진혁은 그렇게 웃고 살아라고 말했다. 수연은 진혁 씨 없이는 웃을 수 없다. 나 당신 곁에 있게 해달라. 진혁 씨 옆에서 그렇게 웃고 살고 싶다. 내가 헤어지자고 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고 진혁은 미안해 하지 말라. 용기 내줘서 고맙다며 키스했다. 진혁은 수연에게 커플링을 다시 끼워줬다. 일 년 후의 모습이 그려졌다. 두 사람은 행복하게 데이트를 했다.
수연은 산티아고 가자고 말했고 진혁은 결혼하고 가면 안 될까? 라고 청혼했다.